캔자스 시티와 디모인을 연결하는 35번 주간 고속도로는 수많은 출퇴근 차량이 이용하는 4차선 도로입니다. 하지만 한 운전자에겐 이 멋진 풍경의 도로가 갑자기 지옥행 고속도로로 돌변했습니다.
Are you able to hit your brakes at all?
I've tried everything! Oh my God! I'm scared to death!
35번 주간 고속도로. 차량을 이리저리 피해 질주하던 운전자가 119에 신고를 했습니다. 자신의 차로 미주리주 경계를 넘는 중이었죠.
Oh my God, I'm scared to death!
가속 페달이 눌린 채 고정됐습니다.
I'm coming up on a bunch of cars. I'm so scared!
계속해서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175마력의 엔진은 7000rpm으로 가동됐습니다. 브레이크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Oh God, I have two semis going 108 miles an hour.
108 miles an hour.
경찰은 앞선 차들에게 경고를 하려 했지만 속도가 시속 190km까지 치솟자 차량을 따라잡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안전띠를 단단히 매고 죽음을 피하기 위해 운전대를 움켜쥔 채 어떻게 해야 할지 맞춰볼 차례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속 페달이 걸린 상태에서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으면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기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갓길로 나가 속도를 줄이는 거죠. 평균적인 속도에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기면 뒷바퀴가 잠기면서 후면이 물고기 지느러미처럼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경우엔 속도가 시속 190km입니다. 방향은 어떻게든 유지한다고 해도 울퉁불퉁한 갓길에 놓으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것입니다. 이 차량의 운전자는 차량을 피하려고 중앙의 갓길로 방향을 틀 수밖에 없습니다.
I'm coming up on a bunch of cars. I'm so scared.
다행히 그녀는 운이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고르지 않은 노면을 고속으로 달릴 경우 방향을 잃고 차가 뒤집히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기고 갓길로 접어드는 것은 위험천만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차의 속도를 감당할 수 없을 경우 엔진을 꺼서 차를 멈추게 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최선의 방법일까요? 시동을 끄면 운전대가 잠길 수도 있습니다. 속도는 줄어들지만 방향을 바꿀 수가 없죠. 뻔히 보이는 충돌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동을 끄는 걸 택했다면 자신의 운명까지 잠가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끔찍한 죽음의 질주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기어를 중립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변속기를 풀어버리면 모터와 차축을 연결하는 기어의 연결이 끊어집니다. 엔진이 계속 통제 불능으로 가동되더라도 기어를 중립으로 바꾸면 차가 앞으로 달릴 수 있게 전달되는 힘이 차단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습니다. 엔진이 차축으로 힘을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브레이크가 차량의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죽음의 질주에서 벗어날 수 있죠. 기어를 중립으로 바꾸는 것, 여러분이 살기 위해 선택해야 할 유일한 대처법입니다.